남에게 준 상처는 자신에게 되돌아오는 법.
이봐 꼬마야, 이런 말 알아? 괴도는 값진 물건을 멋지게 훔쳐내는 창조적인 예술가지만 탐정은 그 꽁무니만 졸졸 따라다니며 꼬투리만 잡는 불평꾼에 불과하다는다.
아라옹! 나옹이도 포켓몬이었다. 실력 좀 발휘해볼까? 너 정도는 한 방으로 끝낸다.
게살버거 하나만 줘, 깐깐이요. 그거야 내 마음이지 네가 무슨 상관이야?
전 돈 필요 없어요. 시속 200마일로 달리는 쾌감을 느끼고 싶다고요. 다른 차들과 바짝 붙어 한계를 넘어서 전속력으로 달리는 순간 저한텐 바로 그게 보상이라고요.
내 힘이 보고 싶다고. 어떤 식으로? 좋다. 자, 풀 파워로 덤벼봐 그럼.
두목님, 축하 케이크 남은 것 좀 있는데 드릴까요? 아, 영혼을 뺏은 분답지 않게 많이 화가 난 표정이시네요. 어쨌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그게 뭐냐, 뭐 같으냐면 파우! 일종의 이런 거라고. 파방! 아주 화끈한 맛. 어땠어? 형은 뭐라고 하고 싶어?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. 목이나 잘 닦고 기다리라고 했잖아. 그거 생각 안 나? <laughs> 이걸로 1000명 째다!